영적 기갈이 오는 때를 알라. 종말의 징조사.
영적 기갈이 무엇인가요? 음식을 오랫동안 먹지 않으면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며 육체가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양식을 먹지 못한 사람은 평안과 기쁨이 사라지고 대신 마음이 건조하고 냉랭하며 불안과 두려움, 걱정과 염려, 낙심과 절망, 짜증과 분노 등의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게 돼요. 그렇지만 육체의 양식이 핍절된 것처럼 사람들이 고통스럽지 않기 때문에 육체의 쾌락과 즐거움을 찾아서 영혼의 기갈을 채우죠. 하지만 육체의 즐거움은 바닷물을 마시는 것처럼 갈증이 심해집니다. 이 시대가 그렇죠. 집집마다 성경책이 몇 권씩 있으며 인터넷에서 24시간 설교를 들을 수 있지만 생수가 흘러나오는 말씀은 드물어요. 죄다 입에 발린 축복과 격려, 덕담과 위로를 주는 설교로 도배하고 있지만 영혼의 기쁨은 성령과 교제하는 기도와 성령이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으로 얻어진다는 것에 무지하죠. 기도 소리가 사라지고 말씀을 싫어하는 영혼들의 배에서 어떻게 생수가 넘쳐날까요? 그래서 교회마다 영혼이 갈급한 교인들이 넘쳐나고 있으니 갑갑한 일이에요.